물 많이 하면 국으로 먹을 수 있고 적게 하면 찌개로 먹을 수 있고. 전 좀 국물 많이 했어요. 예. 짬뽕 같다. 저거 한강인데. 알았어요. 제가 감안하고. 감안하고 먹어볼게요. 물 많이 했죠. 저는 국물 많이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. 물 사백만 부으라고 했는데 오백 넘게 부은 것 같아요. 국물 많이 먹으려고. 자, 먹어보자. 자, 들어가자. 초밥 만들고 남은 밥. 음. 초밥을 지금 만들어야 됐었네. 아, 초밥을 지금 만들어야 됐네. 아이고. 지금 딱 초밥 만들기 좋은 밥이 됐어요. 제가 급하게 하다 보니까 너무 질었는데 지금 초밥 만들기 딱 좋네요.